이천십구 년 구월, 어, 아, 고삼 구월, 아, 고삼 구월이래. 고삼 사월입니다. 어, 나 지금, 나 지금 상태 안 좋아. 사월 이십팔 번입니다.
왜요? 괴롭혔나 봐.
어, 예, 어, 많이 괴롭혔어요. 자, 가족이 있어요. 가족이. 할아버지 있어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있어요. 아버지 있어요. 어머니 있어요. 오케이? 그래도 아들이 있습니다. 되나요? 오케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앞줄에 앉나요?
네.
오케이. 사이가 좋은가 봐요. 붙어 있어요.
아이고 할봉, 나랑 옆에 앉아.
아이고, 예, 같이 앉아요. 어, 예, 딱 사이가 너무 좋아요. 붙어 있어요. 오케이. 떨어지지 않아요. 둘이는 꼭 붙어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어, 아들은 애기인가 봐요. 오케이. 엄마.
아니 왜 그런 설정까지요?
아, 그지?
그냥 그냥 아이예요, 쌤.
아, 그게 아이예요? 어. 아, 그지? 문제가 더 어려워지고 있는데? 사이가 좋은지 나쁜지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아, 미안하네. 그냥 붙어있대요. 알겠지? 앞줄에서 붙어있어요. 오케이? 다른 수식어 다 빼세요. 알겠지? 그리고 아들은 아빠랑 붙어있거나 또는 엄마랑 붙어있어요. 오케이? 너무 어린 것도 아니에요. 알겠지? 아무 수식어 빼세요.
아들이 아니에요. 아이. 아이예요.
아이라서 아자로 적었어요. 오케이? 음, 너 아이야? 어, 자, 어, 아들이에요. 오케이, 아, 아이예요, 아이. 되나요? 아이 맞죠? 아들이 아니고.
아이예요.
아이예요, 아이. 되나요? 아이는 아빠하고 붙어있거나 엄마랑, 엄, 어, 어머니랑 붙어있어요. 어머니랑 붙어있어요. 어, 어디 줄에서? 뒷줄에서. 되나요? 오케이. 자, 근데 또 경우를 좀 나눠야 돼요. 또 경우를 나눠야 돼요. 어, 또 어떤 규칙도 있냐면 할아버지 할머니 붙어있어요. 되나요? 아빠, 엄마, 아들 어떻게 있냐면은 아빠, 엄마, 아들이 음, 뒷줄에서 뒷줄에서 세 명이 또르르 있는데 있는데 어, 아들은 뭐 붙어 있어야 된대요. 되나요? 오케이. 케이스를 어찌 나눌 거냐면 개인 스타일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앞줄에 배열해가지고 케이스를 나눠도 되고 아니면 뒷줄에서 좀 케이스를 나눠도 상관없고. 되나요? 저는 그냥 뒷줄에 아들 집중해서 케이스를 나눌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보자. 하나, 둘, 셋, 넷, 짠. 아들을 여기다 배치할게. 아들을 별이라 그러자. 아, 계속 왜 아들이라 그러니? 아이. 아이를 여기다 배치할게. 되나요? 그리고 또 하나 규칙을 볼 거는 아이가 키가 작은가 봐요. 아, 이러면 하면 더, 더 헷갈리죠. 아이 앞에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 너 미쳤나? 왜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드는 거야? 그냥 아이 앞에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사람이란 것은 할아버지 할머니를 의미합니다. 오케이? 왜, 왜? 불만 있어요?
뭐야?
있으면 안 돼요.
어, 그 문, 내가 그런 게 아니고 문제 설정이 그래요.
그냥
앞에 사람이 있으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으면 안 됩니다.
아, 네.
오케이? I, I 앞에는 아무도 없어야 됩니다. 오케이? I가 여기 있으면, I가 여기 있으면은 앞에는 죽어요. 아무도, 아무도 없어요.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죽는다는 소리가 아니고 자리가 죽는다는 소리야. 자리가 죽는다는 소리야. 이 문제 배경 지식이 되게 많네요. 알겠지? 자리가, 자리가 없습니다. 어, 자리에 앉으면 안 되죠. 자, 그럼 되는 것이고, 여기에다가 이제 아빠, 엄마를 나열하는 것이에요. 되나요? 아빠, 엄마 나열할 건데, 아빠, 엄마 나열할 건데, 마음대로 일단 나열할게요. 아빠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일까요?
네 가지.
네 가지. 이러면 되죠. 아빠가 갈 수 있는 거 네 가지. 엄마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네, 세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될까요? 오케이. 어, 아빠가 할 수 있는 네 가지, 엄마가 할 수 있는 거 세 가지 이렇게 할까요? 오케이. 자, 그러한 다음에 자, 어, 잠깐만. 음, 아, 요 굳이 안 그래도 되나? 이래도 상관이 없나 제대로. 아, 지금 아까 내 푼 거랑 좀 다르게 한 것 같긴 한데, 어, 아빠가 갈 수 있는 네 가지, 엄마가 갈 수 있는 세 가지라 그러자. 그 다음에 빼줄게요. 빼줄게요. 그래서 원치 않는 거 빼줄게. 원치 않는 거 뭘까요?
아이랑 이웃하지 않는 경우.
어, 여기를 비워놓고 엄마 아빠 여기서 나열하는 걸 원치 않죠.
네.
오케이? 어, 전체에서 원치 않는 걸 뺄게. 그러면 빼주면은 얘가 어떻게 됩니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를 빼줄까요? 오케이? 아빠 엄마 지금 나열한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럼 뭐 적당히 어 적당히 뭐 아빠 엄마 이렇게 나열 되겠죠. 되나요? 거기에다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나열 시켜버릴까요? 할아버지 할머니 몇 가지? 일단 자리부터 선정하자. 자리 몇 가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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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가지? 자리 선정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에다가 두 분이서 자리 바꾸는 거 있죠. 오케이? 어, 이 패 두 가지 요렇게요. 오케이? 한번 계산해 볼까? 계산하면 몇 가지입니까? 이거 삼, 사, 십.
삼십육.
어.
네. 근데 아빠랑 엄마랑 둘이 붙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아빠랑 엄마랑 둘이 붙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빠랑 엄마랑 뭐라고?
아빠랑 엄마랑 붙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빠랑 엄마랑 부딪히면 안 되냐고? 아, 너무 말이 빨라서 못 알아듣겠네.
아빠랑 엄마랑 같이 이웃해서 앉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건 상관없어요. 문제
아이는 아버지 또는 어머니와 이웃하는 거던데요?
또는이니까 둘 다 이웃해도 돼.
윤찬 쌤 그래서 윤찬 쌤은 띠 또는 걸로 하셨는데 윤찬 쌤 붙어 있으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어?
말을 하고 종국쌤
아니 그러니까 다르니까 물어보는 거지 해서.
아, 아, 그, 아, 아, 알겠어. 뭐 어떤 거? 엄마랑 아빠랑 혹시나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된다고?
윤찬 쌤 그걸 빼셨어요.
아닌데, 요 문제가 지금 그런 설정 없잖아. 아빠 엄마는 전혀 제한을 걸지 않았어요.
뭐야? 어.
음. 아빠 엄마가 그냥 아이랑만 붙어 있으면 돼요. 아이는 안 돼. 아버지 또는 어머니와 이웃하기만 하면 돼요.
아빠, 아이, 엄마.
어, 그렇죠. 그렇게 안 그렇게 붙어 있어. 상관없어. 아이가 있고 아빠, 엄마 이렇게 있어도 돼. 또는이잖아. 또는이잖아. 아빠와 붙어 있는 경우, 엄마와 붙어 있는 경우, 또는이잖아. 아빠, 엄마랑 둘이 겹쳐 붙어 있는 경우. 라이 알겠니?
네, 아니 지금 면접 보였는데요. 오, 이를 아, 이를 완전
<laughs> 지금.
어? 네, 이따 들을게.
자, 나중에 한번, 아, 나중에 가, 같이 가서 한번 얘기 나눠봐봐. 어, 로이야, 너가 잘못 들었어. 이렇게 하고. 어. 자, 그 다음 경우 볼게. 아들이, 아들이 여기 있는 거 볼까요? 아들이 여기 있는 거 보자. 아들이 여기 있다면은, 아들이 여기 있다면은 엄마 아빠를 따라라라네 나열 해볼까? 엄마 아빠가, 아빠가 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일까요? 네 가지. 엄마가 할 수 있는 거 세 가지인데 어떤 경우가 원치 않습니까? 여기 둘이서만 엄마 아빠끼리 두루루 애 놔두고 여기서 놀고 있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아, 이런 설정하면 안 되죠. 그죠? 미안하다. 자, 얘 빼주면 몇 가지 빼줘야 될까요? 어, 이 factorial 빼주시면 되겠죠. 되나요? 오케이. 자, 그래 버리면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떻게 된다? 여기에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자리 여기 사용하면 안 돼. 할아버지 할머니 붙어 있어야 돼요. 자리 선정 몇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어, 자리 선정 두 가지. 그 다음에 나열 해줘야 되겠죠. 이 factorial. 이렇게 되겠지? 되나요? 그럼 이거 계산하시면 몇 가지 됩니까? 십에다가 사십 가지? 사십 가지 이래 되겠지. 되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아들이 어디 있는 경우도 볼까요? 아들이 여기 있는 경우도 볼까? 되나? 아들이 여기 있는 경우 보면은 어찌 된다? 음, 아빠가 할 수 있는 몇 가지? 네 가지. 엄마가 할 수 있는 몇 가지? 세 가지. 아빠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엄마가 할 수 있는 세 가지에다가 뺄게요. 아빠, 엄마가 어디 앉아있는 거 원치 않습니까?
양끝에.
엄마 지금 동그라, 엄마 동그라미 하고 있죠? 어. 양 끝에 아빠, 엄마가 이래 나열하는 걸 원치 않죠? 오케이? 몇 가지 빼야 될까요? 이 factorial 빼야 되겠죠? 두 가지 빼야 되겠지? 됐나요? 곱하기, 곱하기, 할아버지, 할머니 자리 몇 가지 있습니까? 여기 자리가 없어져요. 요렇게 앉거나, 요렇게 앉거나. 됐나요? 어, 몇 가지? 이 곱하기 자리 선정, 거기에다가 이 factorial 이래주면 되겠지. 됐나요? 값이 어찌 됩니까? 값이 여전히 사십이 되네. 되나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몇 가지를 더 해야 될까요? 몇 가지를 더 해야 된다?
아들이 어디 있는 경우? 어, 여기 있는 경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들이 어디 있는 경우도 해야 되냐면은 끝에 있는 경우도 해야 돼요. 오케이? 자, 근데 요 케이스랑 요 케이스랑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어떨까요? 오케이? 같아요. 사십까지. 이 케이스 끝에 달리는가 이 끝에 달리는가 케이스가 어떨까요? 똑같겠죠. 삼십, 서른여섯 가지. 이래 되나? 오케이? 그래서 삼십육, 삼십육, 사십, 사십, 사십 더해가지고 답을 백구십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네.
되나요? 할 수 있겠나?